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조용, 조용히 하고.
저희가 최초로 저희가 더보이즈 최초로 시상식을 레드카펫에 섰습니다.
와.
그것도 해외에서. 지금 조용한 이유가 저 뒤에 중국 팬분이 계시고
대기실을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하고. 근데 너무 아,
안 들리지 않을까?
아, 아, 그래도 한 이 정도는
네. 다 들리더라고요. 다 들려요.
오늘이 정말 의미가 있었던 게
안 들리시죠?
안 들리네.
아, 아, 그럼 그냥 크게 하겠습니다.
그런가요? 네.
네, 아,
네. 오늘 정말 의미 있었던 게 제 생각에는 더보이즈가 데뷔한 다, 데뷔한 다음에 첫 해외 스케줄이었고 첫 시상식이었고 첫 레드카펫, 아, 첫 시상식 아니죠. 첫 레드카펫이었으니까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또 오늘 이렇게 멋있는 옷을 입고 하니까 멋있는
맞아요.
사실 레드카펫은 두 번째 아닙니까?
그런가요?
저희
아,
아,
아, 아, 아니죠. 아니다, 아니다. 오락실 옆, 그 대기실 옆 오락실, 대기실 옆 오락실에서 오락실.
권혁수 형이랑 같이
레드카펫에 이미 서봤기 때문에 오늘 긴장을 했습니다.
엄청 했어요. 엄청 했습니다.
어, 카메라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호응을 엄청 많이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많이 많이
너무 놀랍고 진짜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희가 왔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마무리 이제 저희가 잠깐 이제 대기실에서 이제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무리로 한 명씩 짧게 인사드리고 이제 저희는 나가겠습니다.
무대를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기분 좋은 시작 큐입니다. 우선 <laughs> 이렇게 진짜 저희 더보이즈가 데뷔하고 첫 해외 스케줄에 네, 첫 레드카펫을 밟아봤는데 진짜 엄청나게 긴장해서 어떻게 하고 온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더 열심히 해서 더 멋진 더보이즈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현재입니다. 저도 창민이랑 큐랑 마찬가지로 되게 긴장도 하고 되게 얼떨떨했는데 되게 그래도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입니다. 네, 오늘 영광스러운 자리 어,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어, 한국에서도 빨리 레드카펫 해보고 싶어요. 네, 한국에서 봐요.
네, 상현입니다. 저도 어, 주연이처럼 빨리 한국에서도 레드카펫 밟고 싶고 오늘 멋지게 공연 마치고 또 우리 팬분들 볼 수 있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오늘 정말 진짜 너무 감동스러운 날이었고요. 너무 진짜 행복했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이런 레드카펫에 초대해 주신다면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인가요?
네,
저, 네, 오늘 너무너무 떨렸는데 어, 무사히 잘 마쳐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앞으로도 저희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아까 전에 질러주신 함성 소리만큼 열심히 무대 멋있게 마치고 안전하게 귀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우입니다.
일단 영광스러운 자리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일단 이런 좋은 기회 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너무 감사하는 마음 어, 항상 가져, 가져가겠습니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한국에서 봬요.
네, 안녕하세요, 제이콥입니다.
거울을 제될까요?
어, 되게 레드카펫 되게 빨리 지난 것 같은데도 되게 어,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아직 어, 무대가 남았으니까 저희가 열심히 해서 멋진 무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Uh, it was an honor today to be able to just uh, be at the red carpet at the Asian Film Awards, and we still have um, our performance left, so we will go do our best. Thank you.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달빛 감성 케빈입니다. 저만 이거 아, 네요. 아무튼 네, 정말 어, 오늘 첫 레드카펫을 섰는데 정말 너무 시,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너무 어, 재밌었고 신기했고 그리고 앞으로 <laughs> 더 많은 레드카펫을 밟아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무대도 잘 봐주시고요. Uh, thanks to all the fans watching and uh, for all your support that uh, allowed us to step on the red carpet today. Gotta admit, it felt pretty good on my feet. Uh, yeah, please look forward to our stage later on tonight. Thank you.
바이바이.
Bye bye.
네, 그럼 여기로 네.
네. 어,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영훈남 영훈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게 다 팬분들 덕분이라 생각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 남아 있었어요.
아, 아, 뭐야? 아, 아, 있었어요?
왜 어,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몰랐어요.
더보이즈 에너지 막내 에릭입니다. 오늘 정말 하나의 수많은 꿈들 중 하나의 꿈이 이루어진 날이었는데 맨날 꿈꾸던 레드카펫 오늘 해가지고 정말 좋았고 영광이었고 어, 좀 이따 무대를 하는데 생중계가 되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support and today was an honor to be at the red carpet today. Love you guys. Always remember Eric loves you. Peace.
예.
뭐야,
야, 야, 여기 거울로.
거울로.
어.
안녕.
여러분 조심히 잘 하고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셀카로
셀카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저 거울로 다 보여. 빨리 다 거울 봐. 빨리, 빨리 거울 봐 거울.
갑자기 놀랬지 않나요? 인사하세요.
어, 선우도 선우 이 가운데로 와봐 한번. 어 됐다. 안녕.
오, 잘생겼어.
안녕.
안녕. 빠이빠이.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오, 주연이 오늘 주- 주연이 잘생겼어. 주연이 확대해줘야 돼. 어.
아, 완전 클로즈업 하고 있죠.
어 완전 클로즈.
근데 완전까지는 아니에요.
음, 잘생겼어.
네.
제이크 형 일로 와.
수고 수 수고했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파이팅. 다녀오겠습니다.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한국에서 봐요.
뾰롱.